그리고 이제 1장 19절부터는 주님의 표적, 그죠? 우리 20장 31절 봤듯이 여러 표적들을 이 땅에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하늘로부터 오신 메시아다 하는 것을 약속하신 그 선지자다. 그죠? 그 주님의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그런 주님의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그게 19절부터 22장까지 계속되고 13장부터는 고난주간, 일주일간의 그 고난주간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주님이 어떠한 분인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그리고 십자가형을 당하시고 부활하시고 21장에는 이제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주는 목회 사명, 그죠? 예, 주님이 맡긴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건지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사명을 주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죠. 오늘은 이제 13장 말씀을 볼 건데 <clears throat> 사실은 그래요. 13장부터 이제 12장 말부터 이렇게 일주일간의 주님의 고난 주간을 보여주는데, 그 당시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전혀, 그죠? 생각지 못하죠. 왜 주님이 오셨는지, 그렇게 내가 죽으러 왔다라고 고백을 하지만 깨닫지 못합니다. 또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주님의 그 기적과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경험을 하죠. 많은 또 죽었던 사람이 사는 그런 기적도 보고 하지만은 12장에 가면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주님 입성할 때 어떻게 했죠? 호산나, 호산나, 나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뒤에 가서는 어떻게 합니까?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참 의미가 있죠. 호산나, 호산나, 나를 구원하소서. 근데 그 말은 의미가 있지만 그 실상은, 그들의 믿음은 없는 거예요. 그들은 뭡니까? 나를 먹여 살려주시고 이 땅에 행복하게 하시고 내가 원하는 것 주십시오. 이런 믿음 아닙니까? 그죠? 나를 위한 메시아, 오직 내가 목적이 된 메시아. 근데 주님께서는 그렇게 외치는 참 생각 없는 그 백성들의 음성으로도 기뻐하시면서 뭐죠? 백마를 타고 입성합니까? 아니잖아요. 어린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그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는 겁니다. 그거 뭘 말하는 거죠?
바로 내가 십자가를 질 하나님의 어린 양이 그 겸손하게 이 땅에 너희들의 죄를 질 그런 어린 양으로 왔다는 것을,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가는 그 주님, 이 땅의 영광, 이 땅의 왕으로 입성할 것 같으면 그죠? 막 백마를 타고 막 군사를 이끌고 그렇게 와야 되는데 철저하게 자기를 내려놨다는 거예요. 어린 나귀를 타고 종의 모습으로 그렇게 오는 모습을 보이십니다. 그리고 또 그죠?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끝까지 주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선생으로 그렇게 하면서 자기 욕심을, 그래서 끝까지 이 물질, 마귀에게 장악돼 버린 거죠. 이 땅의 눈에 어두워서. 13장 2절을 보면 또 우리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13장 2절을 보면 베드로는 어떻게 하죠? 베드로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13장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렇게 그죠? 가룟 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21절부터 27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계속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유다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그죠? 변함이 없는 겁니다. 주님이 그렇게 눈치를 주고 해도 철저하게, 그죠? 그 목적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는 거죠. 주님 다 아세요. 주님은 특별히 또 뭐까지 아시죠? 베드로가 자기를 배반할 것까지. 주님 위해 목숨 바치겠습니다. 내가 죽을게요. 근데 그것은 뭐죠? 보여주기 위한, 나 이런 사람이야. 자기 자랑이죠. 다 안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다 알아요. 여러분, 우리도 알죠? 여러분 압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연약하고 두려워하고 미련한지도 저뿐만 아니고 여러분도, 그죠? 저도 똑같죠. 그런 우리를 아시는 주님이라는 거. 그런데 어떻게 해요? 우리 13장 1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3장 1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주님은 다 아시요. 여러분도 아시고 나도 알고 이런 제자들의 미련함, 백성들이 믿음 없음을 다 아십니다. 하지만 끝까지 사랑하시고 십자가를 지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내 영광, 나, 그리고 내 물질, 내 성공, 내 안식, 내 평안을 원하지만, 그죠? 주님 다 아세요. 그러면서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 여러분 참 겸손해야 됩니다. 주님 앞에. 그리고 그 사랑에 굴복해야 됩니다. 주님의 사랑의 본과 계명을 우리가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는데, 우리가 어떤 죄인인지 깨닫고 또 어떤 사랑을 받은 자인지 깨닫고 그렇게 더 풍성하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깨닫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우리 13장 3절부터 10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13장 3절부터 10절까지 시작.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구원받은 자의 삶은, 그죠?
바로 이렇게 주님처럼 섬김과 헌신과 또 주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베드로는 그죠? 베드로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주님이 종처럼 수건을 두르시고 종의 모습 아닙니까? 그들이 발을 갑자기 무릎 꿇고 씻어주는 거예요. 깜짝 놀랄 일이죠. 그렇게 메시아로 주로 섬겼는데 갑자기 자기 발을 씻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또 오바를 하죠. 내 발뿐만 아니고 내 온몸을 씻어주십시오. 그죠? 주님께서 이것을 말함은 바로 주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고 난 다음에 제자들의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너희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너희들이 죄를 다 도말하고 새 생명 얻은 자가 되게 할 거야. 그러면 너희들의 삶은 이 다음의 삶은 어떻게 살 것인가? 구원받은 후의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세족식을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어떤 교단은 세족식을 직접 해요. 우리 침례식 또 성찬식 하듯이. 그런데 주님께서 말하는 것은 그 뜻이 아니죠. 너희들이 진짜 새 생명으로 거듭나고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고 난 다음에는 너희들이 내가 그랬던 것처럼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세워주고 서로 종 같은 모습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섬기라는 거예요. 씻겨주라는 겁니다. 주님처럼 헌신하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주님처럼 살려면 또한 십자가를 져야 됩니까? 주님께서 말씀하듯이 우리가 또 다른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근데 그 십자가는 바로 진짜 십자가가 아니고 이런 종의 모습처럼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진짜 종이 되라는 게 아니겠죠, 물론. 그죠? 주님이 주님인데 진짜 종이 된 겁니까? 아니죠. 주님이시지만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서로에게도 우리가 진짜 종은 아니지만 그 사랑을 십자가를 지듯이 하라는 거예요. 하기 싫죠? 여러분 남보다 남 앞에 무릎 꿇고 이렇게 발을 씻겨주는 그 종의 모습이 좋습니까? 내가 하고 싶어서 저절로 막 일어나 마음이 막 우러나서 그건 아닐 거예요. 그죠? 그러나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졌다면, 그런 주님이 우리 앞에 무릎 꿇고 내 발을 씻겨줬다면 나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진짜. 그죠? 그래서 서로를 14절에 보면 14절 한번 읽어볼게요. 14절 중요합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그죠? 15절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또 15절 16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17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와, 주님이 내 발을 씻겼어. 주님 이제부터 내 종이야. 내 말 들어요. 주님 내가 원하는 거 다 들어주시고 주님 이거 해준다고 했잖아요. 저거 해준다고 했잖아요. 이러면서 우리 막, 그죠? 우리가 내 뜻대로 안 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죠? 구원받은 자의 삶은 십자가를 지는 삶이고 섬기고 헌신하는 삶입니다. 주님 앞에 주님을 인정하는 삶이에요. 주님처럼 사는 삶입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주님이 우리 발 씻어주는 그런 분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주인이라는 거예요. 주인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그죠? 본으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씻겨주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그죠? 세워주고 그렇게 십자가의 사역처럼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몸은 십자가로 벌써 씻어진 거예요. 그죠? 베드로는 오버하는 거죠. 나의 온몸을 씻어주십시오. 근데 주님은 발만, 몸을 씻은 자는, 구원받은 자는 발밖에 씻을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 이 땅에 그저 발을 딛고 사는 온갖 오물이 묻는 그 발, 그 발을 무엇으로 씻을 것입니까? 서로에게 발을 씻어주는 사랑, 섬김, 헌신, 격려, 위로, 그죠? 그런 또 주님의 그 말씀, 그것으로 우리가 씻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은 이렇게 주님처럼 섬김, 헌신, 믿음인 겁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누가 나에게 선대하고 어떤 성도가 나에게 너무 잘해주고 그런다고 해가지고 아, 저 사람 나보다 못한 모양이다 무시하고, 그죠? 잘해주니까 더 갑질하고, 아니죠. 주님 뭐라고 합니까? 진실로를 두 번 했어요. 16절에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는, 이거 알고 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나를 위해 구원하셨어. 근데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근데 그분을 무시하고 공짜 구원 받았어 이러고 함부로 무시하고 행하고, 그죠? 그분 앞에 머리 조아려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해야 됩니다. 근데요, 여기 성경을 보면, 그죠? 가룟 유다는요 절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란 말을 한 번도 쓰지 않았어요. 선생님, 그냥 한 인간으로, 메시아로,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죠. 또 관리들도 믿는다고 고백은 했지만 가짜 믿음인 거예요. 많은 그 당시에, 그죠? 사두개인, 바리새인 중에서도 믿는 자가 있었죠. 하지만 그들은 그 하나님이신 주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우리 12장 41절 볼까요? 바로 이게 우리 모습이 안 되길 진정으로 바랍니다. 41절부터 43절, 12장 41절부터 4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참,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있다라고도 말하기도 그래요. 그죠? 자기 영광, 이 땅의 영광, 여러분, 이 땅의 가치관, 실제로 이렇게 세상에 직면하면 자기 생각, 내 위신, 이게 나의 모든 사고를 지배합니다.
이런 관리들의 믿음을 구원받았지만 가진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응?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순교를 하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어떻게 더 헌신하겠어요? 어떻게 자기보다 못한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겠어요? 무시하고 갑질하지. 그죠? 내 앞에 무릎 꿇어. 그 사람들이 옛날에 흑인들 노예로 부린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 채찍질하고 무시하고, 그죠? 사고 팔고 사람을. 다른 사람이 하니까 뭐 괜찮겠지. 뭐 다 그런 거 아니야. 뭐 교회 다녀도 다 죄짓고 사는데 뭐 나는 저 사람들보다는 좀 깨끗하지 않을까요? 주님? 이러고 이제, 그죠? 더 헌신할 생각을 못 하는 겁니다. 주님 앞에 헌신하고 더 이렇게 섬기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백성들 똑같죠. 호산나 호산나 하지만 그냥 내 주머니 좀 도와주십시오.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진심이 없는 겁니다. 백성들. 베드로는요. 베드로가 진심이 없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그죠? 어쨌든 남보다 이 다른 제자들보다 내가 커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끝내, 그죠? 뭐라고 합니까? 다른 어떤 제자들보다도 그들은 다 도망갈지라도 나는 주님 위해 목숨 바치겠습니다. 근데 주님은 모를까요? 그거 알잖아요. 어떻게 하죠? 베드로가 세 번, 네가 오늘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죠? 참 인간의 한계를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깨닫는다면 주님 앞에 철저하게 무릎 꿇고 오직 주가 나를 주관하게 해야 됩니다. 내가 주인 되어서는 절대로 그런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런 목적이 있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목적이 내가 되니까, 내가 주인이니까. 그래서 나를 믿지 마십시오. 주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됩니다. 왕으로 믿어야 됩니다. 진짜 왕이신 그분의 삶, 그죠? 진짜 하나님이신 그분이 무릎 꿇었듯이 그렇게 우리가 더 섬기고 헌신하고 살아낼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그렇게 하셨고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니까.
우리는 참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하지만 주님께서 그걸 원하십니다. 주님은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가셨어요. 주님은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본성은 그것을 거부해요. 그죠? 인간의 본성은 뭡니까? 이 땅에 사는 거잖아요. 근데 죽으러 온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시는 거예요. 그 채찍을 맞고 그 모욕을 당하고 끝까지 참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신 주님, 그 사랑을 우리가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이 받은 사랑이 넘쳐야 돼요. 주님처럼 발을 씻기는 그런 사랑. 근데 이 사랑은 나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의 사랑, 그죠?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고 나의 성령이, 주님의 영이 나를 지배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십시오. 성령에 사로잡힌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럼 그 방법은 뭐죠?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주님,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삶을 주관하십시오. 내가 나의 목적이 되지 않고 온전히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 나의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는 거예요. 겸손해야 됩니다. 그런 주님처럼 주님 닮은 삶 쉽지 않지만 주님으로 가는 한 거예요. 주님으로. 나로 되지 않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이 새 계명은 나를 통해서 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13장 34절 5절 말씀 보고 마칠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13장 34절 5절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래서 사랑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받은 사랑 넘치게 하는 그런 인생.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의 본, 사랑의 계명을 기억하는 그런 신앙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주님이 우리를 무엇이간데